안녕하세요. 코디 TV 코디입니다. 오늘은 제가 특별 친구를 불렀습니다. 오늘 먹방도 할 거예요. 제가 자기소개 영상에서 말했던 사랑이 씨입니다. 친구들은 사랑이 여러분이에요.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사랑이에요. 사랑씨예요. 우리 지금 옷을 조금 맞춰 입었습니다. 자, 일단 오늘 음식들을 한번 소개해 볼게요. 어떤 게 있죠?
자, 미역국이랑 그리고 밥이랑 그리고 계란찜,
그리고 파프리카, 고사리랑 스팸, 메추리알 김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친구가 고사리를 좀 먹어줄 거고, 저는 메추리알을 먹어줄 거고, 둘이 스팸 먹을 거고, 일단 먼저 파프리카부터 먹을게요, 저는. 이 친구는 밥을 먹고 있어요. 밥 맛은 어떤가요?
맛있어요.
그럼 미역국 먹어보겠습니다. 엄청 잘 먹네요. 자, 미역국 먹을 때 밥도 같이 이렇게 담궈서 자, 우리 사랑씨가 맛 표현을 해주세요. 사랑씨가 맛 표현을 해주세요. 빨리 해주세요.
뭘요? 맛 표현이 무슨 맛이요?
고사리 먹고요. 이거요.
이게 제가 질겨요. 근데
맛있죠? 이번엔 제가 계란찜을 먹어볼게요.
물 좀 달고 올게요. 잠깐만요. 시원해. 아니, 코디씨 또 따라드릴까요?
네. 계란 먹고.
보리차 있는데 보리차 드릴까요?
네. 자, 보리차 먹방도 할게요. 밥. 계란찜이 아니요, 그렇게 맛있는 계란찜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럼 저 스팸 먹어볼게요. 스팸. 밥도 먹고 김치 먹고, 되게 맛있습니다. 오늘은 메추리알 먹방을 안 할게요. 그냥 보리차 먹방만 할 거예요. 지금 제가 보리차를 먹는 영상을 찍으려고 해요. 자, 여러분 보리차를 어떻게 따르는지 살짝. 이게 제 건가요?
네?
이거요.
네.
맥주 같아요.
맥주요? 자, 친구들, 맥주는 절대로 먹으시면 안 됩니다.
맞아요. 약간 비슷해요. <laughs> 빨리 가져가세요. 지금 저 카메라 들고 있어요. 자, 먼저 먹어볼게요.
아, 잠시만요.
같이 먹어요?
빨대 드실 건가요?
아, 빨대가 있으면 주세요. 근데 빨대를 굳이 물 가지고 먹을 필요는 없잖아요.
근데 저는 빨대로 물을 먹습니다.
아, 신기하네요. 제가 같이 살진 않아요. <laughs> 요리사분들이 웃네요. 자, 여러분. 아주 빠르게 갔다 올게요. 잠시만요.
빨리 주세요.
도착! 엄청 빠르게 갔다 왔죠?
친구들, 보리차가 진짜 차가워요, 지금.
진짜 차가워도 먹어야 돼요. 자, 빨대를 넣어가지고 그것도 일회용 빨대네요. 진짜 차가운데요. 자, 오늘은 이만 먹방은 여기까지 하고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